아빠가 오믈렛은 셰프보다 맛있게 먹죠.
오믈렛을 너무 잘 만든 사람 의심해봐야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한테 처음 해줬을까요, 그거를?
뭘 잘하면 다 의심받아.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그럼 뭘 잘해야 되는 거야? 뭘 잘해야 돼?
김치볶음밥.
김치볶음밥? 근데 이 얘기가 거의 틀린 얘기가 너무 많아. 내가 하라 그랬다가 망한 적이 많거든, 어렸을 때.
제일 끝까지 해야지. 고백해라 할 때 그때는 근데 난 못하겠어. 아, 이리 와.
내가 언제 그랬어? 내가 언제 그랬어?
야, 이리 와. 잘 안 되면 이리 와라. 안아줄게.
<laughs> 말 같지도 않은 소리 좀 하지 마.
보석아, 이리 와. 보석아, 이리 와라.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희가 드디어 구독자 5,000명을 달성했습니다.
참 이런 말 드리기 그렇지만 4천과 5천은 다르죠. 국민들이 주목한 유튜브가 돼버린 것이죠.
그렇다고 볼 수 있죠. 뭐 많이 우리 뻔뻔하게 이제 나갑시다. 모든 사람들이 주목하는 채널이 됐습니다.
저도 그래서 다음 촬영부터는 약간 모자를 쓰고 다닐 수도 있습니다. 제가 이제 점점 부담스러워.
오늘 촬영하러 올 때 엘리베이터에서 저희 아랫집 주민을 만났는데 보는 눈빛이 예전이랑 틀려요. 굿파트너 리뷰를 보신 것 같아.
스타벅스에서 갔는데 주문하시 저를 보고 씩 웃으시더라고요. <laughs> 아, 참나. 어떻게 알았지?
법원에 갔을 때 판사님이 웃으세요. 그건 뭐야? 100% 굿파트너 리뷰를 보신 판사님이시다.
그렇죠, 그렇죠.
여러분, 오늘도 굿파트너 리뷰 시작할 건데요. 7화니까 행운의 숫자 7 아닙니까? 그러니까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시작을 하시면 큰 행운이 갈 겁니다. 좋아요 한 1000개까지만 한번 눌러주십시오. 눌러보시면 진짜 큰일이 벌어집니다.
지금 굿파트너 아시잖아요. 리뷰들이 변호사들이 엄청 많잖아요.
엄청 많죠?
너무 우리 거 보니까 부러운 거야. 보시면 아시죠? 퀄리티가 틀립니다, 진짜.
퀄리티가 틀립니다.
네.
그리고 어저께 최윤아 작가님 연락 오셨잖아요, 저희한테. 강앤박 변호소 굿파트너 리뷰해가지고 구독자 5,000 넘었다, 좀 배 아프다라고 본인 인스타에도 올리시고 작가님 한번 나오십시오.
그 다음에 엄청난 사실이 있습니다. 최연아 변호사가 저한테 뭐라고 하신지 아십니까? 변호사님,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라고 물어봤어요. 그러면서 본인 나이를 말씀하셨어요. 본인 나이를 얘기한다는 건 뭐냐?
<laughs>
나는 널 믿는다. I trust you 100%다.
근데 장나라한테 누나라고 하니까 변호사님 나이가 궁금해서 물어본 거 아닐까요?
네. 아닙니다. 믿는 거죠?
<laughs> 내가 봤을 때 그거 같은데?
아니야. 제가 얘기했잖아요. 최윤아 변호사가 인증하는 굿파트너 리뷰는 저희가 유일합니다.
장나라.
뱀사라죠. 많은 구독자분들이 볼 때마다 뱀사라가 떠오른다고 얘기하시죠.
그렇다. 뱀사라가 뱀사라 뱀사라 생각난다고 댓글 많이 다시더라고요.
최사라 수석실장, 당신 해고야.
앉히자마자 바로 해고.
그렇죠. 너무 사이다였죠. 저희 와이프 보면서 박수를 치더라고요.
해고 당해도 싸.
일부러 이 순간을 기다린 것 같죠?
사내 전산망에 다 공지 때려버렸죠.
큰 그림 잘 그리세요. TJ. 아, 참. 볼 때마다 기분이 묘해요. 저분 볼 때마다. 현실판 정우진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정말 너무 인간적이십니다.
차훈경 변호사님이 절 부당해고 하셨는데 정 변호사님도 같은 생각이신 건지 물어보았습니다.
최 실장은 회사 해고 규정을 충족했어요. 그래서 모든 임원이 같은 의견으로 해고 처분합니다.
이건 딱 변호사 같아요.
그러니까요.
네.
이러다 변호사님 다쳐요.
협박하네.
당신이 내 일로 만든 출장, 내가 office husband라며.
와, 저는 이제 정우진 변호사님이 이 장면 보면서 처음으로 좋아졌습니다, 솔직히. 그 전까지는 이 사람이 맨날 술 마시고 눈으로 보고 막 커피만 갖다 드리고 하다가 진짜 변호사 같더라고요. 멋있습니다. OS 죄송합니다.
이렇게 유한 사람이 이렇게 한번 화낼 때가 더 무서운 거야.
그 사람들한테 평생 없으면 당장 나가.
없으면 당장 나가. 와, 너무 멋있어, 솔직히.
너무 멋있습니다. 그렇죠? 이거는 멋있어요.
예, 인정해야 됩니다. 예.
예, 이거는 변호사로서 이런 부분도 너무 멋있습니다.
증거 싹 수집해가지고 바로 해고 처분 때려버린 거잖아요.
그렇죠. 예, 뭐든지 철저해야 돼, 모든 계획은.
불쌍한 척 하지 마. 꼴 같지 않게. 아주 그냥 바람직한 결과죠.
그렇죠.
영구 제명시켜야 됩니다. 또 같이 커피를 마시면서 걷네.
그렇죠, 그렇죠.
아니 근데 고백했다가 잘렸는데 저렇게 계속 같이 다니면 그 마음이 있는 거 아니야?
저 여성분도 계속 사랑하고 있어요.
조카네요.
조카네요. 아들인 줄 알았는데. 그래요.
그러니까 대표 조카한테 그냥.
저희가 사실 비판을 했던 부분에 저분은 저렇게 막 늘 여유가 넘친 거는 사실 믿는 구석이 있어서 그렇습니다. 진짜.
맞아 맞아.
예. 커피 좀 마실래?
대표니까.
<laughs>
일 안 해도 물려받으니까
그렇죠. 여러분, 저런 사람 없어요, 솔직히.
아빠가 하늘에서 얼마나 자랑스러우실까? 도대체 여기 왜 온 거예요?
화가 나잖아요.
여기가 어디라고? 차은경 변호사님하고 상담할 게 있어서 온 거야.
되게 킹받게 얘기는 하네요. 예, 예. 야, 골라 죽겠지? 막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예.
그러니까 이거 아니 지가 바람 펴놓고 오히려 더 당당해. 왜 저러는 거야?
여러분, 저 이진희 배우님이 제가 장나라 변호사님한테 누나라고 해서 욕을 먹잖아요. 장나라님이 이진희 배우 언니입니다.
아, 그래요?
예, 동갑이세요.
저랑 동갑이에요?
네, 제가 보면 형이다.
연기를 잘하시네.
아.
파탄범이라는 말 기억 안 나세요?
의뢰인이었던 사람이 다시 차은경 변호사를 찾아왔다고? 우리도 예전 의뢰인분이 가끔 찾아오시는 경우 있는데 뭐 새로 뭐 또 궁금한 게 생겨서 사건 생겨가지고 기억을 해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면 다.
그렇죠. 사실 기억이 안 나긴 어렵죠.
예.
예.
한유리 당장 잘라버려요. 해고 안 하면 한유리가 한 거랑 똑같이 할 거니까 각오하세요. 여기 정문 앞에 사람 많이 다니던데.
저분은 지금 협박을 하러 왔네요. 예, 예.
그러니까
본인의 행동에 대해서 전혀 반성한 게 전혀 없이.
고소할 수도 있죠.
고소할 수 있죠. 그리고 이게 드라마뿐만이 아니라 실제로 이렇게 내연남들이 진짜 뻔뻔하긴 합니다. 소송도 경험하고 하기 때문에 정말 얼굴에 약간 철판이 몇 개 깔려요.
문 열고 유리야 나 간다. 아, 저거 꼴보기 싫다.
예.
저렇게까지 인사 안 하고 가도 되잖아.
만에 하나 청구가 기각된다 하더라도 원고는 집으로 돌아갈 생각이 전혀 없는데 그냥 이혼에 동의하시는 게 어떠시겠습니까?
지금 혼인 파탄에 귀책 사유가 있는 배우자가 그냥 혼인 관계 깨졌으니까 이혼해달라고.
그렇죠. 왜 그러냐면 이 전략을 짰던 게 만약에 소송을 했으면 원고 측이 불리하기 때문에 유책 배우자는 바람핀 사람은 이혼 청구하는 게 사실상 어렵죠. 유책 배우자가 청구를 하면 기각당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일부러 사실 도발하신 게 좀 있죠.
그쵸, 그쵸.
예.
그러니까 너 이혼 받아들이고 재산 받아가라. 돈 받고 너 나가라.
어차피 가정으로 돌아갈 가능성도 없고 돈이나 받아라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건데 사실 이게 맞는 말이긴 한데 참 너무 잔인하죠, 사실.
잔인한 말이죠.
예.
너도 이제 슬슬 남자 만나서 네가 좀 꾸려.
<laughs> 역시 가정 꾸려 모르고 엄마들은 늘 하는 얘기야.
그렇죠. 이미 남자가 있다는 걸 모르시는 거예요. 예. 몰라요.
황민희 변호사 자취방이 너무 좋은 거 아니에요?
진짜 좋네요.
너무 좋아요.
예.
예.
좀 사시는 집이에요.
1년차 업소 변호사가 저거를 자가로 마련하기는 쉽지 않아요, 사실.
그렇죠, 그렇죠. 진짜 전복 죽 같은 소리를 하죠. 정말 죽 같은 소리예요. 어린 왕자죠. 저희 강앤박의 어린 왕자 강호석 변호사입니다.
아직 미혼이기 때문에.
네, 현실판 정우진입니다. 제가 그 섹시한 이미지를 버려서 다 드리기로 했어요. 가져가세요.
감사합니다. 이제 인정하겠습니다. 이제 요리도 하네.
점점 느시는 것 같아요. 예.
엄마 같아. 그리고 지금 딸이 제이가 좋아해. 엄마가 저렇게 노력하는 모습.
그렇죠.
나중에 딸이 이렇게 좋아할 거 아니에요. 아빠가 밥 해주면.
생각만 해도 좋네요. 하트가 무슨 뜻일까요?
하트는 사랑이죠.
널 사랑한다.
오지 말라고 했는데 왔죠.
아주 그냥 살림 차려라. 살림 차린다, 살림 차려.
예. 오지 말라고 했는데 왔어요.
모든 행동이 다 진짜 뱀사라 같아. 하나하나가.
오지 말라고 했는데 합법적으로 <laughs> 들어가려고 하죠.
지친다.
네, 그렇죠.
또 나왔네, 이 지친다.
그 사실 남자 여자 싸우면서 제일 하지 말아야 될 말이 사실 지친다죠.
지친다.
예, 진짜 그 말은 절대 하면 안 됩니다, 진짜. 예, 끝장이죠.
끝장이지, 뭐.
예.
연애학개론 페이지에 나오나요?
예. 연애학개론 이게 좀 이거 막판에 나와요. 그래서 많이 까먹는 사람들이 많을 건데 그 말은 절대 하면 안 돼요.
난 너랑 결혼할 생각 없다라고 단호하게 얘기하네. 그럼 왜 바람 폈어?
그러니까 이걸 정말 조심해야 돼요. 이게 그냥 바람 핀다고 바람 피는 거지 너랑 같이 살고 싶다는 게 아니거든요, 이게.
그래, 맞아, 맞아. 안 걸렸으면 계속 바람만 폈을 거 아니야, 진상아.
그러니까요. 예.
보통은 이혼하면서 상간녀랑 막 합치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많잖아요.
그런 사람들도 있는데 아닌 사람들도 엄청 많습니다.
맞아요. 아닌 사람이 비율적으로 치면 더 많아요.
예. 훨씬 많아요.
왜냐면 지금 이렇게 이혼하게 되면서 이제 현실적인 부분을 자꾸 겪잖아.
난 왜 항상 두 번째인데, 첫 번째가 되고 싶었겠죠, 본인은.
그럼 네가 뭐 첫 번째냐? 그러니까.
김진상 씨는 MBTI가 T일까요?
저는 100% T 같습니다.
저도 T 같아요.
예, 그 다음에 TJ보다는 약간 TP 같습니다. 즉흥적인 것 같아요.
맞아요.
TP 같아요. 그래서 바로바로 지친다 그래 뱉어버리잖아요. J들은 아무리 지쳐도 꾹 참고, 아, 증거 뭐자, 이 거지 같은 새끼 이렇게 참고 있는데 P들은 아, 지친다. 아, 그렇게 한다니까요.
두 분 다 J시죠?
J예요.
예, 저희는 완벽히 J예요.
완벽한 J입니다.
예.
이게 제가 말씀드린 자료들인가요? 사모 청구만 기록이랑 혹시 나중에 유리 건드리면 증거로 쓰려고 전화 녹취.
녹취는 정말 중요합니다. 저희가 누누이 얘기하죠. 갤럭시 무조건 쓰시라고. 네, 연락 주십시오, 부장님.
연락 주십시오.
옛날에 상대방이었는데 같은 편으로 돼 있으니까.
맞아요. 예. 상대편이었다가 이렇게 도와주면 더 잘 도와줘요.
그렇죠.
어머니께서 엄마로서 최선을 다하시듯 저는 저한테 사건을 맡겨준 사람을 위해서 최선을 다할 뿐입니다.
사실 그렇게 합류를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본인이 미안하니까. TJ가 그렇습니다.
근데 실제로 또 뭐 의뢰인의 이익을 위해서 활동하는 게 변호사가 맞으니까 상대 변호사 말이 틀린 얘기는 아니죠.
예. 그렇죠. 근데 지금 모든 게 본인이 약간 미안해서 그렇잖아요, 사실. 미안했어요. 그런 말 하기 좀 그러니까.
니네 사무실 바로 앞에 있는 아이오.
아, 엄마가 소개팅 시켜줬네. 100% 잘 안 된다. 잘 될 리가 없지.
그렇죠. 이미 남자가 있잖아요.
이미 남자도 있고 엄마가 해준 소개팅이 잘 되는 경우를 본 적이 없어.
그러니까요. 본인 경험담이에요.
아니. 대체로 그렇다 이거지.
그러니까. 아, 그렇죠.
어른들이 해준 소개팅이 잘 될 리가 없어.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른들은 왜냐면 애가 다 참하고 예쁘고 남자는 다 멋있고 젠틀해.
여러분, 강앤박의 정우진입니다.
네. 여러분, 엄마가 해준 소개팅 나가지 마십시오.
찐 경험에서 나온 말입니다.
20대 후반이면 결혼하기 딱 좋은 나이네요.
네? 글쎄요.
<laughs> 말하는 게 왜 저래.
세상이 아무리 바뀌어도 여자 나이 30 넘으면 또 다르죠.
선 넘죠, 이렇게.
선 넘는 게 아니라 좀 몰상식한 것 같은데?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잘 될 생각이 없네.
그렇죠. 전면이 보고 싶어지죠. 알죠.
여기서 이제 이미 좋아하고 있네.
본인도 모르게 사랑하고 있어요. 여태까지 누적된 flirting이 그래서 무섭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잽을 얼마나 때렸습니까, 피오씨가.
피오가 그래서 전략가라는 거야. 계속 까여도 계속 들이대고 있잖아.
그렇죠, 그렇죠. 계속 잽을 칩니다.
그런 말이 어딨어? 당신도 알아.
와, 진짜 완벽합니다.
근데
진짜 이게 부모님도 이렇게 화목하고.
맞아. 그리고 이게 부모님한테 내가 어쏘 변호사로 이제 대형 로펌 취직했을 때 이렇게 비싼 거 사드리고 싶은 마음 생기잖아요.
그렇죠. 예.
전변 참 괜찮다 너.
진짜 이런 사람입니다, 진짜 여러분.
그래요. 저 이런 사람입니다.
어? 그래요. 현실판 정우진이에요.
알아봐 주세요 좀. 네.
딱 옆에 남자가 보이네. 아, 우리 전은호, 전변 진짜 마음 상처 받았어 지금.
표정이 복잡하죠. 예. 연애학개론 505페이지. 기후를 활용해라. 그리고 늘 우산을 한 개씩 챙기고 다녀야 됩니다. 저는 일어나면 무조건 기상일보부터 확인합니다.
앞으로 우산 항상 챙겨갖고 다니겠습니다.
예. 저 비가 살짝이라도 올 가능성이 5% 이상이다. 무조건 들고 다닙니다.
오늘은 또 이제 뭐가 나올지 이제 박건호 변호사의 연애학개론 또 나오나?
야, 여기 이런 승부수를 던지네요. 이거는 막걸리 딸기를 섞었어요. 막걸리 딸기 섞으면 분위기 자체가 엄청 달달해집니다.
달달해져.
예.
<laughs> 삐져가지고 지금 얘기하네. 날 만날 시간이 없었던 거라고.
그러니까요. 그렇잖아요. 막걸리에 딸기를 섞으면 맛있다고 하면서 슬슬 취하거든요, 이게.
그 바밤바 막걸리도 있어요.
예.
그렇게 달달한 거 먹으면 진짜 같이 취해요.
맞아요.
딸기도 그렇고
아, 딸기 싫어하는 여자 있습니까? 없습니다.
젠틀하게 또 휴지도 내주네. 아, 이제 넌 내 여자다. 진짜 장난 아니네.
남자가 여자한테 휴지를 줬다는 거는 다 준 겁니다, 사실.
다 준 거네.
와, 진짜 본인이 잘못되고 차인 상황을 이렇게 희화화해가지고 얘기를 하잖아요.
아, 진짜 잘한다.
아, 이게 진짜 대단한 거예요. 예를 들어서 차이면 기분 나쁘잖아요, 솔직히. 솔직히 말해서.
아, 근데 그리고 한유리도 차였는데 계속해서 여지를 주고 있잖아.
근데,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는 잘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요. 아, 근데 이 flirting 기술이 전 대박인 것 같아요. 보통 이게 사람들이 차이면
막 꽁해가지고 막 그럴 수도 있고.
기분 안 좋으시잖아요. 차이면 이렇게 차이면 저는 모르는데 변호사님 얘기 좀 하시라고, 변호사님 얘기 좀 하시라고 그래서 제가 기회를, 예.
차여본 적이 없어서 지금 모른다는 거예요? 막 경험 있으신 걸로 알고 있잖아요. <laughs> 차이면 어떻게 하냐고? 이렇게 끊임없이 해야지. 그럼 결국 넘어오게 돼 있어.
못 알아듣는 것 같아서 내가 다시 한번 얘기해줄게. 다음에 엄마가 직접 와.
엄마가 직접 뭐라고 이제 알려주잖아.
그렇죠. 본인의 비밀번호를 알려주는 거죠, 사실. 예. 엄마한테 계속 기회를 주는 거예요.
지금 제이는 엄마랑 살고 싶어하는 마음이 계속 보여.
예, 좀 더 커진 것 같아요. 예. 우리 누나가, 장나라 누나가 손재주가 좋으세요, 보면.
그러니까 파트너로 이렇게 오래 일하시면서 요리까지 늘고 있어.
저도 요리하는 거 좋아합니다.
저도 잘해요. 준비돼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현실판 정우진입니다. 환상을 깨십시오. 없어요.
아빠가 오믈렛은 호텔 셰프보다 맛있게 만들잖아.
오믈렛을 너무 잘 만드는 사람 의심해봐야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한테 처음 해줬을까요, 그거를? 예.
뭘 잘하면 다 의심받아. 그러니까 너무 잘하는 것도 좋은 게 아니야.
아, 그러니까요. 특히 오믈렛은, 그죠?
맞아.
금방금방 쉽게 만들면서 되게 있어 보이게 만들 수 있는 게 오믈렛, 그 다음에 뭐 알리올레오, 봉골레 파스타 3개 잘 만드는 사람 여러분 피하십시오, 일단.
그럼 뭘 잘해야 되는 거야? 뭘 잘해야 돼?
김치볶음밥.
김치볶음밥? 근데 이 얘기가 거의 틀린 얘기가 너무 많아. 내가 하라는 대로 했다가 망한 적이 많거든, 어렸을 때.
제일 끝까지 해야지. 고백해라 할 때 그때는 근데 나 못하겠어. 야, 이리 와.
내가 언제 그랬어? 내가 언제 그랬어?
야, 이리 와. 잘 안 되면 이리 와라. 안아줄게.
<laughs> 말 같지도 않은 소리 좀 하지 마.
보석아. 이리 와. 보석아, 이리 와라.
아니, 드라마 리뷰해야 돼. 지금 시끄러워요.
20대 내내 김밥에 컵라면만 먹으면서 죽어라고 공부한 거 아니야?
사실 김밥과 컵라면이 맛있긴 해요.
진짜 근데 김밥 먹으면서 공부 많이 했어요.
그쵸. 김밥 맛집 저희가 나중에 한번 공개 한번 하겠습니다. 예.
신림동에 맛집 많은데.
와, 대박이네요.
아, 김사라 임신했어.
와, 임신했습니다.
오늘 7화는 이제 뭐 한유리 변호사의 엄마 상간녀가 와가지고 이제 협박을 했던 그 장면들, 그걸 통쾌하게 이제 물리치는 그 장면들이 잘 나온 것 같죠. 그리고 거기서 나왔던 그 상간녀의 언행은 공갈, 업무 방해, 뭐 협박 다 해당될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이제 오히려 고소장을 넣겠다라고 하니까 이제 여자가 도망쳐가지고 나갔던 아주 사이다 같은 장면이 잘 그려진 것 같아요. 그리고 실제로 이렇게 공갈 협박에 당하시고도 이게 내가 돈을 3억을 주는 게 정말 줄 필요가 없는 돈인데도 엄마가 딸 생각해가지고 협박녀한테 넘어가 버린 거죠. 이런 경우들이 정말 비일비재하고 안타까운 일이죠.
저희 구독자분들은 저희를 통해서 연애를 배우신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저희가 이제 연애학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엄청난 게 많이 나왔어요. 첫 번째, 늘 일기예보를 확인해라. 이거는 연애학개론 300페이지쯤 나옵니다. 늘 아침 일어나면 할 게 뭐냐? 비가 올 확률은 몇 프로인지 5% 이상만 돼도 우산 한 개 들고 나가십시오. 여러분 인생이 바뀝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로 POC가 약간 차인 입장이잖아요. 차인 입장일 때도 그냥 웃음으로 승화를 해라 뭐 얘기하면서 원래 공부해서 철저하신 분 아니세요? 본인이 차였던 점을 오히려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렇게 웃음으로 승화를 할 수 있어야 된다. 그리고 세 번째, 인간적인 측면 얘기하면서 본인이 약간 빈틈 같은 부분 있잖아요. 여러분 일부러 그렇잖아요. 제가 맨날 알려드렸잖아요. 빈 공백 느끼게 해주기 작전.
대학교 1학년 때 많이 썼던 작전이죠.
제가 대학교 1학년 때부터 얘기를 했잖아요. 제가 사실 보면 좀 너무 철저해 보여서 요새는 일부러 좀 빈틈을 만들거든요. 사람이 너무 철저하면 뭐야?
내가 진짜
너무 접근하기 어렵네? 사람이 약간 좀 비어 보이고 빈틈이 있어야 좀 들어온단 말이에요. 이거는 POC가 딱 했잖아요. 빈틈을 만들어내잖아요.
문자에 점이 두 개가 찍혔으면 뭐냐, 여자가 문자에 점 두 개를 찍으면 널 사랑한다는 거다, 이런 말 같지도 않은 조언을 해가지고 제가 지금까지 결혼도 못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저는 그렇죠.
나는 그때 그게 진짜인 줄 알았어.
두 개는 사랑이죠. 제가 말하는 법도 알려드렸어요. 얘기할 때 저는 목적어랑 술어를 바꿔서 얘기했습니다. 오빠 뭐해? 오빠 지금 바빠? 오빠 지금 뭐 기분 좋아? 뭐 어떤 질문이 물어보면 좋아, 지금은. 예를 들어서 오빠 오늘 뭐 먹을래? 먹을까? 파스타? flirting을 위해서는 말하는 순서부터 다 일기예보까지 모든 게 완벽해야 됩니다. 너무 빈틈이 많다는데 여러분 다 이거 노린 겁니다, 이게. 가끔 와이프가 오빠 약간 바보 아니야? 일부러 그렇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오믈렛 만들어준다? 그 남자 사기꾼입니다. 지금 여러분한테만 오믈렛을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뭐만 하면 다 사기꾼이라 그래.
오믈렛을 만들면 사기꾼입니다. <laughs> 여러분, 현실판 정우진 변호사와 함께하는 굿파트너 리뷰입니다.
<laughs> 저를 욕먹이시려고 일부러 지금 그러시는 거 아닙니까?
아니, 저번 때 그렇게 자기라고 아니 얘기를 해도 뭐라 그래.
아니, 이거는 내가 멘트를 치는 거야. 그러니까 치면 된다고.
알겠어요. 아니, 뭔가 도움이 드리려고 그랬지.
그러면은, 아니, 그러니까 그래 나도 웃기려고 그러는 거지.
알았어요. 예.